초등학교 학생들 학교에서 나오고 길을 가고 횡단보도를 건너는데 도로에서 차량이 속도를 줄이지 못하고 이리저리 움직이면서 횡단보도에서 간신히 급정거하는데 길을 건너던 여러 명의 어린 학생들 바로 차 옆으로 굴러 피하고 차 밑으로 숨으려고 하는데 저 멀리 학교 보안관 애들아, 차 밑에 숨지 마라며 와지니 아이들 차를 피해 인도로 다들 도망친다. 컴퓨터주치의 권장군컴퓨터가 알려주는 2025년 9월 2일 화요일 7가지 정보. HP 노트북 감대지 무슨 노트북 10만원인 이유. 이 오늘의 교훈.
쉽게 포기하는 사람은 끝을 보지 못한다. 끝까지 버티는 자만이 결실을 본다.
오케이. 내가 끈기는 있지.
이 아는 것이 힘.
문상 문화상품권 QR코드 공유 해킹 위험 100% 절대 찍지 마세요. 따름이의 QR코드 찍는 순간 따봉돼요. 심생아울구타 중고거래 시 택배 선입금 해주세요. 택배비 선불 받아요 하면 바로 차단. 직거래 혹은 안전결제만 이용하세요. 한 가지 더 알려주지.
직거래 시 본인이 만나 확인 동시에 바빠서 등하는 것은 삼자 사기 가능성 높아요.
사자성어 화중지병 그림 속에 떡 겉보기에 좋아 보여도 실속 없음을 뜻한다.
아무리 멋지고 부티나도 아무 쓸모 없는 것이 많아.
호신술 겸생존기야. 도로에서 차량 급정거 바로 옆으로 굴러 피하세요. 차 밑으로는 절대 숨지 마세요. 주변 사람들에게 즉시 소리쳐 도움을 요청하라. 목숨은 단 한 번뿐이다. 역세 컴퓨터 팀. 노트북 발열 심할 때
얼굴 교체와
쿨링 패드가 필수.
수면까지 안전관리.
잼 오늘의 중고기기 판매. 오늘의 특가 HP 노트북 검디지구 센터 노트북 10만원 간단 작업 필수템.
오케이.
HP 노트북 검디지구 센터 노트북 10만원 간단 작업 필수템. 당신의 하루를 지키는 세 가지 정보, 컴퓨터 주치의 권장군 컴퓨터였습니다.
민심의 설치 오뷰 설치된 기초 6강의 배달 설치 포함 구독 서비스 월 3만원.
HP 노트북 검디지구 센터 노트북 10만원 간단 작업 필수템. HP 노트북 검디지구 센터 노트북 10만원 간단 작업 필수템.